시작. 할렐루야. 삶이 변하는 시간 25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크리스찬의 패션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패션 테라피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이 옷을 보면 그 사람의 어떤 품격을 단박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옷이 그 사람의 인격이고 어떤 패션이 그 사람의 어떤 인격을, 품격을 담아낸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보면 마라톤을 할 때, 달리기를 할 때 잠바를 입고 워카를 신고 이렇게 뛰겠어요? 수영선수가 수영을 할 때 오리털 파카를 입고 수영을 하겠어요? 스포츠에도 이 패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패션에 따라서 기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그 옷을 입느냐. 제가 어떤 글을 보니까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실패하는 인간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옷을 잘 못 입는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얘기 중에 한 가지 요인이지만 옷을 못 입는다는 건 그만큼 감각이 떨어진다는 얘기고, 이 정신 상태가 좀 거시기하다는 얘기고, 여러분 여름철에 겨울옷 입고 다니고 이상한 보따리 하나 들고 다니고 그런 사람을 정신없는 사람이라 하는 거예요. 머리에 꽃 하나 꽂고 다니면 그거 영판 거시기한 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못 입는다는 것은 사람들에 대한 예의가 없다는 것이고, 옷은 그 사람의 어떤 그 인격을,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신병원에 가면, 병원에 가보면 바닥이 붉은색으로 되어 있을까요? 녹색으로 되어 있을까요? 자연색이 중요해요. 자연색이에요. 그래서 색상 컬러 테라피라는 게 있어요. 그 색을 통해서 우리가 치료를 받습니다. 투우장에 가면 그 소를 흥분시키는 그 천이 빨간색일까요? 하얀색일까요? 붉은색은 사람을 흥분시키는 거예요. 색에 대해서도 그런 색을 통해서 치료하는 것도 있고요. 이 패션 테라피다. 패션이 중요해요. 패션이. 그래서 성도가 갖춰야 될 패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에베소서 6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라. 옷이 중요해요. 옷이. 여러분 군인들은 완전 무장을 해야 되거든요. 군인이 워카를 신어야 가시밭길을 걸어갈 수 있고, 군인은 아무리 더워도 앞에 방탄조끼를 해야 폭탄이 터졌을 때 심장이, 가슴이 보호가 되고, 헬멧을 써야 머리를 다치지 않기 때문에 군인들은 더워도 완전 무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성경에 그런 그 패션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가장 이렇게 감동받은 말씀이 뭔가 하면 에스겔 3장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에게 사명을 맡기기 전에 내가 너의 이마를 금강석처럼 다이아몬드처럼 뺀질뺀질하게 해주겠다. 네가 앞으로 하는 사역이 별꼴이 다 있고 온갖 소리를 다 듣게 될 터인데, 그럴 때 놀라지도 말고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말고 사람 말을 겁을 내지도 말고 문자를 신경 쓰지도 말고 사람 얼굴을 두려워하지 마라, 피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네 이마 빼기를 단단하게 내가 성형을 해줄 테니까 다이아몬드처럼 뺀질반질 해주니까 확 들이받아라. 누가 뭐라 하든지 담대하게 나가라. 그런 말씀이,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이거든요. 여러분 40살이 지나면 자기 얼굴에 누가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요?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 자기라는 것이 사람은 마음먹기 나름이에요. 의사 선생님들 말씀을 들어보면 사람 몸의 병이 80%는 마음에서, 관계에서 시작된다. 부부 관계, 고부 관계, 친구가 관계가 뒤틀리면 그때부터 이게 문제가 생기고 마음이 편치가 않고 속이 상하고 그러면서 사람이 문제가 오는. 여자들이요, 엉뚱한 데 신경을 바짝 쓰면 며칠 만에 팍 늙어, 얼굴이 상해. 그래서 마음이 고와야 예쁘지. 제가 어떤 그 성악을 전공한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성악을 하는 사람은 목소리가 생명이잖아요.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 곱게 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쏘가지 싸가지를 잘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예뻐야 목소리도 좋게 나오지, 나쁜 마음을, 나쁜 생각을 하면요 목소리도 나빠진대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이 이력서다, 얼굴이 전도지다 할 때, 얼굴이란 말은 얼 빠진 사람 할 때 얼, 꼴값을 떤다 할 때 꼴, 얼이 마음이, 내 마음이 어떤 하나의 그 생각이, 사상이, 마인드가 꼬라지를 형성한 걸 얼굴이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굴이 예쁘다는 것은 심보가, 마음 은행 심사가 좋을 때 그 사람의 얼굴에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40살이 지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그 패션을 얘기할 때 일단 마음을 잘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맑고 곱고 향기롭게 마음을 원만하게 잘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낙심하지 말라, 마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야. 두려워하지 말라, 겁먹지 말라, 놀라지 말라, 쫄지도 말라, 떨지도 말라. 이게 전부 다 마음에 대한 거거든요. 마음이 위축이 되면, 마음이 놀래 자빠지면, 마음이 두려움에 빠지면 그게 우울증이 되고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담대히 하라 할 때 그 담대라는 말은 쓸개 담자 큰 대자, 쓸개가 크다는 말은 간대기가 부었다. 약간 믿음이 센 사람은, 담대한 사람 보면 간이 부은 듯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간이 떨어진다 이러잖아요. 간이 떨어진다 이러고 사람이 여러분 심리적인 거하고 우리 장기가 굉장히 영향이 많다. 겁을 잘 내는 사람은 이 쓸개가 안 좋다는 거예요. 쓸개 빠진 놈 이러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속이 상하고 체하고 이런 건 전부 다 심리적으로 관계다. 염려를 많이 하는 사람은 소화가 잘 안 돼요. 걱정이 태산이고 염려를 많이 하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화를 잘 내는 사람은 간이 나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남편이 화를 유달리 잘 낸다거나 울컥 벌컥 왈컥 하는 사람은 이미 간이 나빠서 컨트롤이 안 돼서 그렇든지 앞으로 간이 나빠서 죽으려고 작정 기도해서 덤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화를 낸다, 걱정한다, 겁을 낸다는 건 우리의 몸의 신체 오장육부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잘 관리해야 돼요. 첫째는 그 사람이 얼마나 외모가 아름답느냐, 패션이 얼마나 어울리느냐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 먹기 나름. 주인 닮은 정원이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정원을 잘 가꾸잖아요. 일본 사람들의 정원은 남들에게 보여주는 거라더라고요. 일본에 가면 허락 없이 상대방 집에 심방을 가거나 이런 건 아주 큰 결례를 하더라고요. 반드시 거기 허락을 얻고 들어가야 되는데, 일본 사람들이 그 정원을 예쁘게 만든다고 할 때 정원은 주인 닮은 정원이라, 정원에 어떻게 화초를 가꾸느냐에 따라서 그 분의 솜씨를, 맵씨를, 마음씨를 단박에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심방을 가면요, 그 부인 집사님들 집에 베란다에 화분부터 봅니다. 화분이 아주 반질반질하게 예쁘게 신선하게 잘 키운 집은 그 부인 집사님 솜씨가 좋다고 보고, 화분이 3분의 1은 말라 죽고 3분의 1은 썩어 죽고 그런 집은 게을러 터졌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그런 집에 설교 보면은 뭐 회개할지어다 이런 거 가지고 설교하는 거예요. 그 집에 화분 키우는 거 하나를 보면 그 주인 마님의 모든 그 스타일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만큼 주인 닮은 정원. 성경에 보면 마음의 밭이 네 가지가 나오잖아요. 마음이 좋은 땅이 있고 그야말로 좋은 사람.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바나바는 사람은 착한 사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 마음이 늘 좋은 것으로 가득 찬 사람은 그게 은혜 충만, 진리 충만, 찬양 충만, 성령 충만하니까 쓸데없는 게 와서 자리 잡을 틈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중요해, 마음이. 마음이 좋은 사람은 다 좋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얘기 들어보니까요, 며느리를 구하거나 어떤 직원을 뽑을 때 믿음을 안 본대. 믿음을 안 보고 사람 바탕, 심성, 마음을 본다. 마음이 좋은 사람은 시집을 가면 좋은 며느리가 되고, 마음이 좋은 사람은 집사가 되면 집을 사고, 이 그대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근데 성품이 쏘가지가 싸가지가 안 좋은 사람은 뭔 짓을 해도 그 시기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먹기 나름이다는데 그 마음이 좋은 땅이 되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은 이게 마음에 세상 재리에 근심이 염려가 걱정이 태산이면 그건 가시밭이 되는 거예요. 까칠해지는 거예요, 사람. 그리고 길가밭은 이 사람 저 사람 밟고 다니니까 이게 거시기한 거예요. 돌짝밭은 그 단단한 돌짝밭, 이번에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그 보셨겠지만 그 돌짝밭을 할 때 저기서 농사가 되겠나 할 정도의 그 산에 돌이 많고 박토에 거기는 농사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마음 먹기 나름이다 하기 때문에 마음을 첫째 꽃단장을 해야 돼요. 마음을 이쁘게, 곱게, 향기롭게, 스마트하게, 젠틀하게 예쁘게 마음을 내가 잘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에 따라서 얼굴이 표가 나고 그게 외모가 마음 먹은 대로 얼굴에 표현이 되기 때문에 첫째는 얼굴이라 할 때는 마음을 좋게 먹고 그 다음에 담대한다는 건 뭐예요? 쓸개 담자 큰 대자. 큰 마음을 먹고 담대한 마음을 먹고, 그리고 이마는 금강석으로 다이아몬드로 하나님이 성형 수술을 해준 것처럼 그렇게 해야 우리가 험한 세상에 살아갈 때 기죽지 않고 쫄지 않고 떨지 않고 마음의 트라우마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라. 여러분, 군인이라는 것은 무기에 의해서 패션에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최첨단 시스템으로 무장을 하고 여러분 아주 좋은 그런 망원경을 차고 이렇게 하면 그것이 장비가 무기가 패션이 그 사람을 보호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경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저는 옛날에 선글라스는 건 깡패들이 끼는 게 선글라스 했더니 그게 아니라더라고요. 선글라스를 써야 시력을 보호하고 선글라스를 써야 이렇게 눈을 다치지 않는다더라고요. 운전을 하실 때나 아주 띠약볕이 장렬하는 곳에서는 반드시 선글라스, 패션을 지금 얘기하는데요. 안경도 우리가 좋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5가지 안경을 써야 된다. 첫째 뭐요? 망원경을 써서 항상 10년 뒤를 생각하고 심리 밖을 멀리 볼 수 있어야지, 항상 발등에 불 끄듯이 호닥호닥 살아가는 사람은 이게 지혜롭지 못하다. 망원경을 가지고 있어라. 두 번째는 뭐요? 쌍안경을 가지고 현실을, 분위기 파악을, 현장 파악을 잘해야 돼. 엉뚱하게 생뚱맞게 뜬구름 잡듯이 얘기하지 말고 쌍안경을 가지고 땡겨서 클로즈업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 세 번째는 백미러를 가지고 과거를 뒤를 돌아보면서 왜 내가 10년 전에 이렇게 고생을 하고 내가 왜 5년 전에 이렇게 돈을 날리고 그 실패했던 아팠던 과거를 반복하지 않도록, 비참했던 시절을 반복하지 않도록 뒤를 볼 줄 아는 백미러, 후사경이 있어야 된다. 네 번째는 사이드미러를 가지고 차를 여러분 운전하실 때 보면 양쪽 옆에 그 거울이 중요합니다. 그거를 봐야 옆에 오토바이가 오는지, 이게 그게 안 보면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카바 틀다 그냥 와장창 하는 수가 있는 객관성이죠, 객관성. 이번에 이렇게 오셔서 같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면 왜 저 집사님은 저렇게 생활할까? 저 집사님은 옷을 또 저렇게 입고 저 집사님은 저렇게 시간 관리를 하고, 우리가 두세 사람만 만나면 반드시 선생님이 있다 그러죠. 그분 중에 좋은 거는 본받고 나쁜 거는 반면교사로 삼아서 나는 저분처럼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객관성을 균형을 갖추는 게 사이드미러예요. 항상 두세 사람을 보고 저 교회 권사님은 저렇게 신앙생활 하시는구나, 저 집사님은. 다섯 번째가 현미경이 있어서 자기를 잘 봐야 된다. 현미경을 가지고 정확하게 자기를 분석해야 된다.
여러분, 저는 사람들을 볼 때 그 사람이 지혜롭다, 성공적으로 살아간다, 멋지다, 행복하다 이런 사람의 한 가지 공통점은요, 자신감이 있더라. 노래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떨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그래 나가는 사람은 자신감이 있으니까 뭐 두려워할 게 없고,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열등감, 수치감, 패배감, 쪼다감, 등신감 이런 게 오면 사람이 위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첫째, 마음을 잘 관리해야 된다. 마음의 패션. 두 번째는 뭐예요? 안경을 제대로 잘 써야 된다. 성경에 보면 복음의 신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을 빼들어라. 이 전부 다 패션에 대한 얘기예요. 패션. 여러분, 군인들은 보면 복장이 다릅니다. 군인은 워카만 신으면 태권도 1단이라고 하잖아요. 신발에서 차이는 신발이. 군인은 그 신발이 장거리 행군을 하고 야간 행군을 하고 천리 행군을 하려고 하면요, 신발이 안 좋으면 발에 물집이 생겨서 걷지를 못하고, 군인은 신발 자체가 워카라고 아주 그 군화는 신발이 견고합니다. 그래야 가시밭길을 딛고 돌짝밭을 뛰어도 그냥 발이 상하지 않고 밤새도록 천리 행군을 하고 이러거든, 군인들은요. 그래서 그 전투 현장에서는 첫째 신발이 중요해요. 복음의 신발이라고 에베소서 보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가서 제자 삼는 사람이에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이번에 성지순례 갔는데 저희 교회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그 창세기 1장 28절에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리자. 하나님 주신 자유를 자기는 소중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신발이 가는 신발, 여호수아에서 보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복을 주실 때 내가 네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다 주겠다 할 때 우리는 웅크리고 앉아있고 오금을 못 펴고 쪼그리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건너가는 사람이 돼야 돼요. 확확 딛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갈 때 가서 제자 삼는 거예요. 갈 때마다 하나님은 새로운 복을 주시고, 제가 어저께 어떤 교회 집회를 갔는데 그 교회 구호가 평생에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성도가 되자. 그게 그 교회 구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 그 말씀이 좋더라고요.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나갈 때 복의 근원이 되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알지 못하는 세계, 미지의 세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일을 알 수 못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확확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이 지경을 넓혀주시고, 여러분 이삭 같은 경우에는 르호봇의 복을 주셔요. 르호봇은 싸우는 게 싫어서 다투는 게 싫어서 여기 있다 저쪽으로 이사가고 우물 뺏겨고 나면 저쪽으로 도망가고 그랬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지경을 넓혀주셨다는 게 르호봇의 축복이야. 다투는 거나 싸우는 건 싫다. 나는 그런 데는 안 간다. 그래서 항상 사람은 출입이 중요합니다. 출입이. 발. 시편 1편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도 않고 죄인의 길이 오만한 자리 망할 놈의 자리 가지도 서지도 앉지도 않는 거예요. 출입이, 여러분 하나님이 솔로몬이 1000번을 드렸을 때 어떤 복을 주셨는가 하면 출입을 아는 지혜를 주신 거예요. 출입을 아는. 사람은 가고 옮고 앉고 서고가 중요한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자리를. 우리 이쪽에 계신 분은 조금 전에 말씀 들어보니까 교장 선생님도 하시고 교육장도 하시고 평생을 그렇게 남들 가르치고 내조해 주신 사모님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애들 4남매 길렀는데 공무원이 2명이고 뭐 목회자가 1명이고 얼마나 그 연륜이 나오잖아요. 연륜이야. 이젠 할아버지가 되시고 교장 선생님 은퇴하시고 교육장 은퇴하셨지만은 그 설화에 왕대밭에 왕대나고 쫄대밭에 <laughs> 쫄대나고 선생님 집에 선생님 나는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기독교 교육은 가르치는 게 아니고 바라보는 거다 이러거든요. 좋은 엄마 밑에 좋은 딸이 나오고 좋은 지도자 밑에 좋은 선생님 밑에 좋은 제자가 나오는 법이기 때문에 발에 대한 패션이 중요하다. 발의 건강이, 발에는 사람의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다 하잖아요. 그래서 신발을 편하게 잘 신어야 돼. 신발이 복음의 신발, 가서 복음 전하는 신발이 돼야 되지 엉뚱한 데 들락거리는 신발이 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엔 진리의 허리띠가 나와야 돼. 여러분 옛날에 이스라엘의 옷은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군인들은 항상 무장을 할 때 발이 중요해요. 발이. 허리띠가 중요한 거예요. 혼니불 같이 이렇게 된 걸 통으로 된 옷을 유태인들이 입고 다니기 때문에 이걸 허리띠를 질끈 묶어야 거기에다 뭐 다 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교련 시간에 이렇게 보면요, 반도를 차야 거기다 수통도 차고 단칼도 꽂고 거기다 모든 걸 주렁주렁 수류탄도 달고 이 반도 허리띠에다 모든 걸 다 묶는 거예요. 허리띠 없이 뛰어가다간 그 시기 하잖아요. 바지가 쑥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를 묶어야 된다. 진리의 허리띠를 묶어. 우리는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제가 자주 쓰는 말이 있는데 따라합시다. 편리를 따라가지 말고 진리를 따라가자. 우리가 살아갈 때 조금 편하다고 조금 돈 좀 아낀다고 편리주의, 조금 실용주의, 합리주의, 쾌락주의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꼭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신앙생활은 편리하게 그저 쉽게 재밌게 덕되게 살아가려고 하면 안 되고, 신앙생활은 좁은 길을 가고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가고 협착한 길을 가야 그게 생명의 길이고 그게 자신감이 오더만요. 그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편리 위주로 뭐 재밌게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진리를 따라가죠. 진리라는 것은 하나거든요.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벌컥 묶어놓고 거기에 진리에 입각해서 거기에 모든 걸 차는 게 군인들의 패션입니다. 그 다음에 복음의 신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를 차라. 의의 흉배라는 거는 의롭다는 건 뭘까요? 의롭다고 얘기할 때 여러분 시편 92편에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와 같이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한다. 전 이번에 성지순례 가서 배운 게 그거예요. 그래서 종려나무하고 그 백향목에 대해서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 목사님이 설명을 하시는데 종려나무가 왜 의롭냐 하면 종려나무는 첫째, 종려나무 백향목은 하늘을 향해서 똑바로 자란다는 거예요. 주만 바라보고 똑바로 하늘을 향해서 자라니까 의롭고, 두 번째는 뭐냐? 종려나무 가지나 백향목 가지는 사방팔방으로 공평하게 자란다는 거예요. 한쪽으로 쏠리는 게 아니고 편드는 게 아니고 사방팔방으로 가지가 공평하게 자라니까 이게 의롭다는 거예요. 그리고 종려나무나 백향목의 특징은 종려나무는 이긴 자, 승리했을 때 꺾어서 호산나, 그게 종려나무고, 종려나무는 부귀의 상징이다. 종려나무 한 포기가 비싼 건 얼마 한다 그랬어요? 3억 원 한대. 3억 원. 나무 한 포기가. 종려나무가 그 집안에 5포기, 10포기가 있다는 건 할아버지 때 심어서 아버지 때 심어서 그 집안이 조선시대부터 저 집은 대감마님 집 아이가, 저 집은 저 할아버지가 그 벼슬하시고 저 집은 아버지 때 그 나라를 위해서 지역사회에서 큰 일을 하신 분이라는 그 상징이 종려나무. 그리고 종려나무는 오아시스에서 자란다. 이런 우리나라는 물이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이스라엘은 축복이 항상 물하고 관계되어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시내가에 심겨온 나무다. 이사야 58장 11절에 하나님 복을 주실 때는 물된 동산같이 복을 주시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축복을 주신다. 전부 물하고 관계된 거예요. 요셉은 샘 곁에 심겨온 가지다. 복 있는 사람은 시내가에 심겼으니까 상록수에 복이 있다. 잎사귀가 말하자면 좀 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된 동산 같은 이른 비로 늦은 비로. 물이라는 것은 모든 생명이 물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사람이 밥은 안 먹어도 사는데 물이 없으면 못 살거든요. 그래서 이 물가에 샘 곁에 오아시스 근처에서 자라는 게 백향목이다 이 말이에요. 이 종려나무다 이 말이에요. 종려나무, 백향목 이런 그 특징들을 설명하는데, 우리가 의의 흉배를 가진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고 의롭게 살아가면 그 자체가 가슴을, 심장을 보호하는 게 되고 심장이 안 상해요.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를 가져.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람이 별꼴이 다 있고 온갖 소리를 다 듣게 돼 있을 때, 십자포화가 날아올 때, 그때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기 때문에 담대한 믿음이 없으면 금방 걱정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 4장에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감사함으로 아뢰면 하나님의 평강이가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담대한 믿음이 없으면 사람은 늘 쓰러지고 시험 들고 상처받고 문제가 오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방패, 방패라는 것은 우리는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으면 옛날에는 화살을 쏘는 시대이기 때문에 불화살을 쏘면 사방팔방에서 화살이 날아올 때는 방패를 가지고 자기를 보호하고 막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검을 빼들어라. 유일한 패션, 유일한 무기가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의 검은 성경에 보면 말씀이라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 말씀을 가지고 물리치시잖아요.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내 자신을 잘 단장을 해야 돼요. 말씀으로 내 자신을 잘 꾸며야 돼요. 말씀으로 내 자신의 여러분 크고 날카로운 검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뭐가 있어요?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말씀으로. 말씀을 묵상해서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시편 1편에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묵상이란 말이 meditation이란 영어가 medicine, medical 할 때 그 의학적인 용어와 어근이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새기고 듣고 묵상하면 말씀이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고, 말씀 한 구절을 붙들면 그게 평생 구호가 되고 가훈이 되고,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서 말씀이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는 운동권이 돼, 운동권이 돼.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고 말씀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친구들 집에 심방 갔어요. 인간적으로 충고하면 다 기분 나빠요. 인간관계 망치는 비결, 만날 때마다 지도 편달 충고하면 성질낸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는 내가 만날 때마다 잔소리하면 다 싫어해요. 사람은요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사실일지라도 똑바로 얘기하면 다 싫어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을 던져야 돼. 말씀을 가지고 한마디 툭 던져놓으면요, 그때는 반대로 해도 집에 가면 말씀이 그 사람 마음속에서 작동을 일으켜요. 여러분 그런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때는 10년 동안 5년 동안 기도해도 해결 안 되던 것이 어떤 집사님이 지나가다 얘기하는데 10년 후 체중이 싹 내려가는 거예요. 저는 한 번 친구 목사님들하고 밥 먹다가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그 갈라디아 6장 9절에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그들이 하는데, 그 친구 목사님은 설핏 지나가면서 농담 삼아 얘기를 하는데 저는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몇 년 동안 채였던 그 기도 제목이 싹 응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씀으로 고르게 함같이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이 유일한 공격 무기라니까요. 패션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성도의 삶에 있어서 내가 그렇게 성령의 검을 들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진리의 허리띠를 벌껏 묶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안경을 5가지 안경을 차고 내 마음을 특히 잘 관리해야 돼요. 왜요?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시지만 마귀는 틈을 타는 법이기 때문에 내 마음의 방심, 내 마음의 빈틈을 보이면 그 마귀가 귀신같이 알잖아요. 귀신이니까. 그래서 항상 내 마음의 틈을 내가 주지 마라. 성도의 패션이 중요하다. 여러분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감기도 안 걸리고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내가 몸이 보호가 되는 거예요. 패션에 의해서 운동선수들은 성적이 달라지고, 여러분 이 패션 테라피가 있고, 제가 한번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서 집회를 하고 난 뒤에 식사를 하면서 물어봤어요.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그렇게 수십만 명이 회집하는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질서롭게 진행이 되냐 물어보니까요, 유니폼의 힘이라더라고요.
성가대 가운을 입으면 나는 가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차량 운전 차량 안내하는 분은요, 그 경찰복 비슷한 걸 입으면요 사람들이 말을 잘 듣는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교회 갔는데요, 거룩한 빛 광성교회라고 그 교회 집회를 가보니까 그 교회는 해병대 전후해서 해병대 복장을 입은 남전도 회원들이요 교통정리하는데 그 교회는 일사불란하게 뜨는 거예요. 해병대 옷을 입고 막 호루라기 쫙 부니까 성도들이 쫙쫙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션이 말을 합니다. 패션이 치료를 합니다. 성도는 의의 패션, 믿음의 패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